안녕하세요.
초등 엄마 잡과 사전? <laughs> 뭐지? <laughs> 잊어버렸.
<laughs> 초등맘 심리잡과.
심리작가. 아, 저희가 벌써 여기 오 학년 딸 엄마?
<laughs> 사 학년.
아, 사 학년.
응, 응.
저 육 학년 아들 엄마거든요. 한 명씩 우리도.
응, 음, 음,
응. 그래서 초등학교 들어갈 때 이제 어떤 선생님을 만나는지에 따라 아이와 엄마들의 <laughs> 행복감이 좌지우지되는 것 같아요.
음. 완전히. 예.
음.
그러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담임 선생님 잘 만나면 돼가 결론이에요.
아, 진짜. 음.
예, 뭐 학교 뭐 좋네 나쁘네 이거 다 떠나서 하루하루 마음이 힘들고 안 힘들고가 <laughs> 나의 삶의 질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거죠.
음. 음.
바로. 음.
그래서 오늘은 초등 엄마들이 음, 일단 일 학년을 거쳐 벌써 이제 육 학년 되고 졸업하는데, 어, 어떤 선생님 만나면 딸 엄마는 어떻게 할 때 편하고 아들 엄마는 어떤 경우가 좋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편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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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 선생님 너무 좋아서 정말 나는 너무 감사드리고 존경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선생님은 사실은 없었어요.
음, 음,
근데 나쁘진 않았다. 뭐 다 거의 그런 차원인데 그 여학생의 경우에는 특히 친구 관계가 제일 핵심이에요.
음, 음,
학교에서.
맞아.
그럼 친구 사이에 어떤 트러블이 있었고 어떤 과정으로 그것이 해소되느냐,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선생님의 개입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가 핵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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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아, 근데 아직 사 학년이니까 이 년 동안 분명 좋은 선생님 만나실 거예요.
음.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네. 아, 사실 지금 선생님 나쁘지 않아요. 혹시 이거 보시면 <laughs> 우리 S 선생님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삼 학년 때 한번 이십 년 이상 경력을 보유하신 남자 선생님이셨고, 지금 육 학년 저희 아들 담임 선생님은 삼십 대 초반에 석사를 최근에 마치신, 어, 교육공학 석사를 마치신 젊은 남자 선생님이세요.
음. 음.
그래서 두 분이 되게 확연하게 다른 느낌이거든요. 저희 아들이 축구를 하기 때문에 일단 남자 선생님일 경우 아들이 신뢰하고 좀 대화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저는 아, 아무래도 아들 엄마다 보니까 남자 선생님을 좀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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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 좋았죠, 뭐. 두 번이나.
음. 그게 좋죠. 그러니까 아이의 심리나 이를테면은 이런 행동 저런 행동을 좀 무던하게 넘겨주는 선생님이 좋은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사실 아들 담임 선생님은.
어, 어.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 제가 조금 보태도 될까요?
네.
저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예를 들어 어떤 A와 저희 뭐 딸과 A라는 애가 싸웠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나 그것을 공정하게 처리해 주시느냐였어요.
음,
그러려면 저는 개, 최고로 꼽는 게 인내를 가지고 얼마나 두 아이의 얘기를 끝까지 잘 들어주느냐.
음,
그런데 어떤 아이는 거짓말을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또 어떤 애가 거짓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예를 들어 우리 딸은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맞아. 음,
그럴 때 이를테면 다 믿을 수는 없어요.
음, 음.
뭔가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 일부러 거짓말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치. 아이들 말이니까.
그러면 선생님은 거기에 대해서 판단이나 어떤 쪽으로 끌고 가서는 안 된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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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를테면 딱 듣고 그렇구나 하고 그러면 질문을 통해서 좀 더 좋은 쪽으로 얘기를 유도를 하고 나중에 둘이서 그냥 해결하게 놔둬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맞아.
너 사과를 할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선택권을 아이한테 줘야지.
음, 음,
대체로 제가 목격한 선생님의 처리 방식은 그 상황을 무마하기 위해서 너는 이 점이 잘못됐고 너는 이 점이 잘못됐으니까 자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이렇게 해서 자 끝!
음, 음.
이렇게 하는 게 대체로 다였어요.
어,
근데 저는 저는 억울한 게 뭐냐면 이를테면은 시간의 흐름이 있고 원인과 결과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원인 제공을 A라는 친구가 했어. 그래서 시간에 걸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예를 들어 우리 딸한테 줬어. 그러면 그에 대해서 우리 딸이 뭐 소리를 질렀거나 화를 냈어요.
음,
그러면 거기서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낸 것은 시간에 걸친 원인 제공에 따른 것인데 너는 소리 질렀으니까 잘못했고 너는 뭐 이좀 그렇게 똑같이 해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laughs> 음, 음,
원인 제공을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것이 먼저 방점이 찍혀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러나 표현은 조금은 조금 낮춰서 했으면 좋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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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사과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정말 미안한 마음이 들 때 해라.
음,
어, 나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런데 아까 얘기한 바와 같은 부분은 좀 아쉬웠다.
음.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딸의 엄마 입장하고 아들 엄마 입장이 항상 다르죠.
음, 음, 음,
그리고 딸들이 싸움이 불거졌을 때와 아들들이 싸움이 불거졌을 때 또 선생님의 대처 방법이 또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다르지. 음,
음. 근데 저는 아들이 약간 축구를 했다는 특수한 상황 때문이었는지 모르지만 일단 저는 그 초일, 이, 사 학년 때 모르겠고 코로나라 오 학년까지 여자 선생님들이 다들 아들 둘을 가진 엄마들이셨거든요.
음, 음, 음.
그래도 딸들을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지친 거지, 집에서. 아들 둘 때문에.
<laughs> 여학생들을 훨씬 선호하셔서 아, 아들 엄마들이 좀 서운해하기도 했었어요.
음, 음,
종종. 왜냐면 초등학교 일 학년 여자애들이 이미 다 커가지고 알아서 다 하는데 남자애들은 애기거든.
음.
<laughs> 아직 육 학년 때 애기야.
그치, 약간 그 차이가 좀 보이니까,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딱 남자 담임 선생님 만났을 때 어, 초삼 그 이십 년 경력의 남자 선생님은 이제 상담을 한 달 만에 이제 사월에 보통 가잖아요.
음,
아들을 딱 분석하시더니 축구 그냥 본격적으로 시작하세요. 음, 저한테 이제 제안을 주셨거든요.
음, 음,
본인이 많은 아이들을 봤는데 얘 성격과 기질상 축구랑 너무 맞고 체격도 축구하기 좋고 그런 부분 제안해 주신 부분이 좋았어요.
음,
음, 그리고 아들도 축구를 좋아했기 때문에 저는 바로 이제 축구를 본격적으로 시켰거든요.
음,
삼 학년 때부터.
음.
그렇게 좋았다가 이제 육 학년 때 젊은 남자 선생님인데 이분도 역시 축구를 좋아하세요. <laughs> 남자분들은 다 축구 좋아해, 대부분.
어, 아, 왜 그럴까?
그래서 일 학기 때 아들이 다쳐가지고 학교를 열심히 못 갔거든요.
음,
코로나도 걸리고.
음,
그래서 이렇게 생활이 원만하지 못했던 반면 이제 이 학기 상담이 최근에 있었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저희 아들이랑 이게 축구 얘기를 좀 나누셨나 봐요.
음.
근데 축구에 대한 깊이가 깊다.
오,
아들 축구를 좀 더 이렇게 기본적인 어떤 마인드적인 부분을 잘 보강하면 아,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겠다. 또 이런 좋은 <laughs> 말씀을 해주시니까 좋았죠.
음,
근데 이제 이런 얘기가 여자 선생님들이랑은 하기 어렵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남자 아들이 있는 엄마의 입장에서는 남자 선생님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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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들한테 좀 이런 점이 좀 많이 힘들 것 같다.
음.
이런 거 얘기 조금 해봐도 되나요?
어, 예, 그럼요.
어, <laughs> 애들이 많이 일러, 요새 애들은.
어, 맞아.
어, 걸핏하면 선생님 얘가 어쩌고저쩌고 해요.
<laughs> 맞아. 음, 음,
하고 이제 걸핏하면 이르기 때문에 선생님 딴에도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 음, 음.
그런데 어, 이를테면 이런 건 있어요. 선생님들이 또 선생님한테 먼저 얘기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 독려하는 경우도 사실은 많아요.
음, 음.
왜냐하면 아이들끼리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그게 심해지거나 어, 조금 너무 이런 하여튼 선을 넘어갈까 봐 굉장히 예방적인 차원에서 선생님이 조금 통제하고 싶고 관리하고 싶다 이런 의도도 좀 다분히 많은 것 같긴 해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근데 이렇게 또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얘기가 통하지 않는 남자아이들에 의한 장난. 그게 이제 막 오잖아요, 수시로. 그러면 걔하고 얘기를 해봤자 통하지가 않아.
맞아. 음. 소통이 안 돼. 어.
뭐 얘기를 해봤자 듣지도 않고
<laughs> 맞아, 맞아.
뭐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선생님한테 당연히 일러서 그 괴롭힘을 막아야 될 수밖에 없었다.
어. 음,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선생님, 우리 딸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뭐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 오히려 독려해요. 말 안 통하는 애랑 괜히 말하다가 너 소리쳐가지고 괜히 그거 안 좋게 비칠라. 그러니까는 불리하니까 이렇게 차라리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는 게 낫다.
음,
그렇게 얘기하곤 하죠.
음, 음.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어, 어머니가 초등학교 선생님이셨거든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선생님에 대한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음, 육 학년 오면서 선생님을 그냥 직업으로 음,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한데 하, 조금 아쉬운 거는 선생님이시면 약간 소명의식?
음. 음. 음.
음, 아이들을 아주 사랑한다거나 아이들을 이런 교육의 환경에서 밝고 정말 그 개성을 잘 드러낼 수 있게 교육시켜주는 어떤 나름의 가치관을 가진 선생님들이 좀 많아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항상 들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조직 생활을 해봐서 알지만 사실은 이제 매뉴얼대로 하는 것이 직업인의 뭐 첫 번째 방법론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나 매뉴얼대로 다 했으면 이제 됐어요. 보통 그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긴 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 각자가 또 창의성이나 뭐 소명의식 뭐 이렇게 또 뭔가를 더 제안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 하더라도 그 조직 안에서의 그 어떤 꽉 막힘, 그다음에 유연하지 않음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많이 좌절되기도 아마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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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맞아요.
그렇, 그런데 근데 저는 이제 코로나도 겪고 그러면서 예를 들면 좀 위에서부터 이렇게 하달되는 것에 의해서 순전히 좀 많이 학교가 운영이 되고 근데 요즘은 이제 재량도 많이 이제 재량권을 많이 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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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 또는 교사에게. 점차 교사에게도 재량권을 많이 주는 방향인데 약간 더 조금 기획을 해서 아이들의 학습이나 또 친구들과의 관계 면에서 좀 더 어, 또 나아갈 수 있게 이를테면 뭐 학교에 못 갔으나 온라인 줌으로 할 때 좀 더 소그룹으로 해서 더 교류할 수 있게 했다든지 선생님께서 좀 더 이제 학습에 대한 피드백을 구체적으로 더 줄 수 있는 시간을 더 마련을 한다든지라고 하는 좀 그런 식의 시도가 더 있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소신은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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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선생님이 조금 더 많아지는 거?
음,
뭐라 그래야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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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충되면 아무래도 음, 아이를 좀 더 개인적으로 돌봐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음, 음, 예. 음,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워낙 이렇게 정부에서 공무원이시잖아요.
음, 음.
<laughs> 선생님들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저도 저희 엄마를 봐와서 아는데 좀 딱딱하고, 예, 조금 좀 권위적이고 그런 부분이 여전히 남아는 있죠.
그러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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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아마 이제 그분들도 대부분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엄마들이 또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선생님들 중에.
음.
자기 아이를 케어하는 입장에서 또 아이들, 학생들을 바라보는 시각도 계속 계속 변할 거라고 믿긴 해요. 네. 음, 음,
음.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쪼록 저는 선생님들께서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공정과 공평에 기반한 그런 거에만 좀 더 인내를 가지고 아이들을 두루두루 많이 살펴보아 주시고 관찰해 주시고 그에 대한 최소한의 피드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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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무 어떤 걸 강요한다든지 이렇게 뭔가 좀 부과한다든지 좀 그런 것들은 좀 없애고 웬만하면 절대 안 되는 것 빼고는 좀 허용해주는 그런 그 방향으로 조금 기회를 좀 창의적이고도 균등하게 어, 좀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좀 더 지금도 애써주고 계시지만 좀 그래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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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들 엄마 입장에서는 여자 선생님들이 남자 아이를 이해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 같아요. 음, 뭐 저는 그나마 제 아들이랑 약간 잘 통하는 편이라 그렇게 뭐 그 아이 심리가 어렵진 않은데 대부분 여성분들은 남자 아이들 다루기 힘들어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자 선생님일 경우에 좀 아이 입장에서 그 남자 아이들만의 특유의 그런 부족한 점들이 <laughs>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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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릴수록. 음, 그럴 때 조금 사랑으로 케어한다면 좋을 텐데, 아우, 삼십 명을 어떻게 한꺼번에 보는 게 쉽지 않으시죠. 어, 음.
그쵸. 음, 그래요. 결국에는 뭐 고생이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끝.
맞아요. 아니, 어, 솔직히 집에 코로나에 하루 종일 아이들이랑 있으면 힘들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학교에 보내고 그 학교 생활을 어, 영유할 수 있게 하는 게 다 선생님들 덕분이긴 한데, 기왕 이제 앞으로 이십일 세기 아이들이 과연 어떤 교육을 받고, 어, 선생님한테 어떤 케어를 받고 어떤 교육을 받아가면서 성장하면 좋을지 그냥 오늘 한번 이야기 나눠봤어요.
네, 음. 좀 더 어떻게 좀 과격하게 얘기해 주길 원했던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다음에 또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는 걸로 하죠, 뭐.
<laughs> 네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